안녕하세요. 중년의 품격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정의하고 계신가요? 누군가에게 그것이 계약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말 한마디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믿음의 대상이 바로 가족이라면 오늘은 그 누구보다도 가깝기에 그 어떤 배신보다도 아팠던 실제 있었던 한 사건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중년의 우리들이 무엇을 지키고 살아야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 년 전 평소처럼 부동산 사무실에서 업무를 보던 날이었습니다. 한 어머니께서 조용히 들어오셨고 말씀하시길 집을 팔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서울 상봉동의 대지 사십 평짜리 단독주택이었는데 월세를 받으면서 약 한 이십 년 동안 오래 살아온 집이었습니다. 저는 즉시 머릿속으로 계산을 했는데요. 이 정도면 월세 수입만 해도 상당한데 왜 파시려는 걸까? 그래서 조심스럽게 여쭈었죠. 어머님 혹시 급한 사정이 있으신가요? 월세로도 충분히 좋은 수익이 나는 집인데. 그분은 잠시 말없이 웃으셨습니다. 그리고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아, 이제는 아들네랑 같이 살려고 해요. 집은 정리해도 될 것 같아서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지 않아 아드님과 며느리가 사무실을 찾아왔는데요. 두 분 다 젊고 깔끔한 인상이었지만 뭔가 말투가 조금 딱딱하고 계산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집을 파신다고 내놓고 가셨나요? 혹시 이 근처 월세 시세는 어느 정도 되나요? 속으론 이상하네, 가족끼리 왜 저렇게 거리감 있게 묻지? 싶었지만 그들이 직접적인 계약 당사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더 이상 캐묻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그들의 눈빛에서 느껴졌던 뭔가 차가운 계산, 그건 지금 생각해보면 이미 시작된 시그널이었던 것 같아요. 그 후에 세 분이 다시 사무실에 오셨는데요. 이번엔 아들이 어머니를 직접 모시고 왔고 한결 친근한 모습으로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어머니랑 함께 살려고요. 제가 잘 보살펴 드려야죠. 집도 정리하고 이제 좀 편하게 모시려고 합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가 따뜻하게 들렸습니다. 실제로 옆에서 어머님은 아들 자랑을 하시며 우리 아들이 진짜 효자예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에 저도 마음을 어느 정도 놓고 매매가 실억 선에서 매물을 등록을 했고 다행히 적절한 매수자를 빠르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로워 보였죠. 바로 그날까지는 말입니다. 드디어 잔금일, 서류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됐고 매수인의 입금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머님은 스마트폰 뱅킹을 할 줄 모르셨고 아들이 대신 확인하겠다며 은행으로 향했습니다. 그 순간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이 돼도 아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전화기도 꺼져 있었고 문자도 읽히지 않았습니다. 그날 오후 이웃 부동산 사장님이 사무실로 찾아와서 다급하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혹시 잔금 예정인 매물이 있었나요? 라고 말씀하시길래 어 맞습니다. 여기 계약자 이름이 혹시 누구누구 맞나요? 연락이 안 돼서요. 아, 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아들이 칠억 원을 그대로 들고 도망간 것이었죠. 어머님은 멍한 얼굴로 짐이 가득 실린 이삿짐 트럭 앞에 서 계셨습니다. 아, 내 아들이 그럴 리가 없다고. 설마 내 아들이 그럴 리가 없어요. 그 말을 계속 반복했습니다. 믿고 싶지 않으셨겠죠. 믿었던 하나뿐인 가족이었기에 더 믿고 싶었던 겁니다. 다행히도 어머님은 예전에 만들어둔 적금 통장이 하나 있어서 급하게 반지하 전셋집을 구하셨는데요. 하지만 몸과 마음은 이미 지쳐 있었습니다. 그 후로 어머님은 우울증 진단을 받으셨고 약을 복용하며 조용히 살아가고 계십니다. 그 사건 이후에 아들과 며느리는 삼 년이 넘도록 연락이 두절된 상태이죠. 여러분, 가족 간의 신뢰는 말로만 유지되지는 않습니다. 혈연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용서할 수 있는 시대도 이미 지났습니다. 신뢰는 관계로 쌓이는 것이지 이름으로 보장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중년이 된 지금 우리는 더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사랑은 조건 없이 줄 수 있어도 신뢰는 행동으로 얻어내야 한다는 걸요. 어머니가 가장 아프셨던 건 칠억 원을 잃어서가 아닙니다. 내가 낳은 자식인데 어떻게 나를 버릴 수 있나? 그 질문 하나가 마음을 무너뜨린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다소 무겁고 불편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 곁에 있는 사람은 정말 나를 믿고 지키려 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나를 이용할 타이밍만 재고 있는 사람은 아닌가? 이제 우리는 중년의 품격을 겉모습이 아닌 관계의 품격으로 증명해야 할 시기입니다. 오늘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회복의 첫걸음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중년의 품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